세계가 평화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가난과 기아, 분쟁과 고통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의 문제보다 인류의 고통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땀은 땅을 위하여, 눈물은 인류를 위하여, 피는 하나를 위하여 뿌리자는 각오로 수없는 사생의 고비를 넘나들며 이런 하나님을 해방하고 아래로는 인류의 죄악의 사탄 주관하에서 구원하며 결국은 천상과 천하의 한 하나님을 중심한 평화 해방의 세계를 창건하고자 오매불망 사상결단의 자세로 5대양 6대주를 일집처럼 드나들며 어연 90세의 생애를 살아왔습니다.
내가 결심한 길이기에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저 나는 온 땅에 견고하고 진정한 평화가 깃든 세계가 이룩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했을 뿐입니다. 사람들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고 마음에 쌓인 슬픔을 없애주는 사람이 되고 싶은 작은 소망 하나를 이루고 싶었습니다.
본인의 나이 이제 93세 고령이지만은 인류 평화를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고 선두에 서서 뛰고 있습니다.
종교의 힘은 넘치는 사랑에 있습니다. 나는 사랑을 전하는 종교인이니 세계 평화를 위해 일하는 게 당연합니다. 하늘이 축복한 땅, 한반도를 붙잡고 통일을 이루기 위해 피눈물 나는 길을 걸어 나왔습니다. 밤낮 없이 평화와 통일을 위해 사는 일이 쉽지는 않았지만 오로지 그 일을 할 때 행복했습니다.
통일의 열망에 불을 붙여야 했습니다. 북녘의 하늘과 땅이 감동할 만큼 우리의 뜨거운 통일의 의지와 열망이 없이 어찌 감히 통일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소원 남북 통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로 뭉쳐 총진군합시다.
참된 사랑은 주고 또 주어도 여전히 주고 싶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입니다. 길가에 민들레 한 포기도 우리 손으로 꽃 피우지 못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 길은 서로가 서로의 사랑에 기대는 것뿐입니다.